오늘은 집에서 만든 치킨 특집입니다. 어, 집에 있는 DDO Lab 에어프라이어기로 치킨을 만들었습니다. 치킨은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고요. 안에다가는 어, 햇반은 하고 뭐 참기름 같은 걸 넣었고요.
오, 이제 뭔가 다 됐죠?
바깥쪽에는 후추와 소금 그리고 로즈, 로즈메리, 아, 로즈마리, 로즈마리가 들어가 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삼십 분을 어, 돌릴 건데 아무래도 치킨이 좀 크니까 어, 시간을 조금 늘렸습니다. 사십 분으로 세팅을 해서 익는 거를 보고 좀 더 익힐 예정입니다. 지금 한 칠 분 정도 익은 상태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이 치킨의 바깥쪽에 마늘이 틈틈이 많이 발라져 있어요. 지금 이제 십이 분 지난 상태입니다. 이십오 분 경과했습니다. 이제 기름이 이제 뚝뚝 떨어지죠. 예, 떨어지고 치킨에서, 치킨의 그 껍데기에서 기름이 보글보글 끓습니다. 자, 지금 삼십사 분 지났습니다. 삼십사 분 익은 상태고요. 어, 이 정도면 사실 뭐 거의 다 익은 것 같습니다. 모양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변했어요. 하지만 좀 더 바삭하게 <laughs> 익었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어서 십 분 더 추가로 돌리고 있습니다. 예, 아, 이 정도면은 바깥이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 치킨의 맛이 날 것 같습니다. 예, 거의 오십 분간 아, 익어, 익혔습니다. 어, 일 점 이 킬로그램에다가 햇반 하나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오십 분 정도, 아, 익은 상태입니다. 이제 빼볼게요. 캬, 먹음직합니다.
오.
오, 아, 소리가 좋죠? 바삭바삭합니다. 예. 자, 이제 밥 먹어야지. 자, 얘들아, 치킨 먹어라. 마늘 로스트 치킨. 아, 뜯어 먹자.
아니에요.